안녕하세요, 탁송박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사 분이네요. 오늘 첫 번째 콜 잡고 지금 출발지 이동 중이고요. 동탄 영천동에서 안성 롯데경매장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제가 롯데경매장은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. 롯데경매장이 들어가는 콜은 좀 있는데 생각보다 나오는 콜이 많지가 않아요. 가면 일이 잘 연결이 안 돼서 잘 안 가긴 했는데 오늘 지금 거의 첫 번째로 뜬 콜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어제하고 그저께 이틀 쉬었기 때문에 그냥 주는 대로 일단 나가 보려고요. 롯데 경매장까지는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고요. 오늘 월요일이긴 한데 목표는 탁송 십오만 원, 대리 십오만 원 해서 삼십만 원 목표로 해볼게요. 그리고 오늘은 오전에는 좀 쌀쌀하긴 한데 낮에는 날씨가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주말에 비해서는. 오늘 첫 번째 콜 잡고 안성 롯데로 내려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안성 롯데 경매장 도착했고요. 지금 콜이 몇 개 있기는 한데 뭐 형편없는 것만 있네요. 그래서 인천 가는 거 사만 오천 원, 그리고 이천 케이카 가는 거 삼만 팔천 원, 그리고 수원 평동 가는 거 삼만 원짜리 하나 있는데 삼만 원에는 가고 싶지 않아요. 삼만 오천 원 되면은 이거 수원 가는 거라도 잡을까 하는데 오를 것 같지 않아요, 이것도. <laughs> 이거 롯데가 월요일 날은 콜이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수원은 삼만 오천 원, 이천 이거 케이카 가는 거는 삼만 팔천 원에서 더 이상 안 오르고 오늘 안 빠지면 내일 보내는 오더거든요. 전 정 안 되면 여기 근처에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걸어가면은 평택 비엠더블유 서비스센터 있어요. 거기 콜도 잘 안 빠지거든요. 경매장 콜이나 비엠더블유 서비스센터 콜이나 괜찮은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콜 잡았고요. 여기 안성 롯데경매장에서 이천 프리미엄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 며칠 전에 간 케이카인 줄 알았는데 그 케이카 근처에 프리미엄 아울렛 주차장이네요. 착지가. 여기 도착하면 버스 타고 이천 터미널 나가가지고 이천에서 나대리가 됐던 탁송이 됐던 단골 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안 타고 나가면 뭐 죽을 것 같아요, <laughs> 상황이. 뭐 한 시간 죽을지 두 시간 죽을지 몰라서 뭐 착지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나가 보겠습니다.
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여기 지난주 금요일날 왔던 케이카 바로 옆에 주차장이네요. 지금 주차해놓고 버스 정류장 나왔는데 버스가 한 오 분 전에 출발했어요. 그래서 이 버스가 십오 분에서 사십 분 간격으로 다닌다고 하는데 아마 낮에 한 삼, 사십 분에 한 대 다닐 것 같아요. 근데 좀 전에 출발해서 한 삼십 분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이 주변에 갈 데가 없어요. 어차피 저 이천 시내까지, 여기가 시내거든요. 버스 타면 이십 분 걸리더라고요. 저는 여기서 버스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서 이천 시내 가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이십 분입니다. 이천 터미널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었고요. 이천 중리동에서 하남 신장동 가는데 착지가 그 하남 스타필드 건물이더라고요. 금액은 사만 원이고요. 하남까지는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하남 가면 그 근처에 비엠더블유 서비스 센터도 있고 아마 콜 나올 거거든요. 하남으로 올라갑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여기는 하남 스타필드 도착해서 스타필드 앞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. 뭐 갈만한 거는 없네요. 전 여기서 전 아래쪽으로 광주나 용인이나 아니면은 분당 라인 가는 거라도 하나 있으면 잡고요. 아니면 하남 쪽이 조금 외곽에서도 콜이 나오기는 해요. 탁송이 외곽 쪽에서 장거리도 나오고 하거든요. 봐서 내려가는 거 있으면, 지방 가는 거 있으면은 지금 택시 승강장 바로 앞에 앉아 있는데 택시 타고라도 지방 내려가는 거 있으면 하나 잡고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날씨가 그냥 뭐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냥 딱 좋네요. 밖에서 그냥 앉아 있는데 춥지는 않아요, 아직은. 일단 여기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. 덕풍동에서 콜 하나 잡았고요. 가락시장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금액은 이거 카카오로 이만 팔천 원이네요. 가락시장까지 삼십 분 걸릴 것 같고요. 그래도 퇴근 시간 전에 하나 잡아서 다행이네요. 여기 콜 못 잡으면은 미사역에서 대기하려고 했었거든요. 일단 가락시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십구 분입니다. 여기는 가락시장이고요. 전 이제 버스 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려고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. 저 오늘은 동탄으로 내려갈게요. 동탄 가는 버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들어올 것 같은데, 저희 동네 영천동 테크노 그 회사 많은 쪽 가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서울은 아시겠지만 이, 이 시간에 퇴근 시간에는 뭐 동서남북 다 막혀요. 그리고 콜 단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여기서는 또 아래 방향 내려가는 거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버스 타고 내려가면서 조금 쉬면서 내려갈게요. 그리고 동탄 내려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. 대리 첫콜 잡았고요. 동탄 영천동에서 수원 곡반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금액 이만 오천 원이고요. 한 이십 분이면 갈 것 같네요. 오늘 말일에 월요일이긴 한데 뭐 월요일날 당연히 콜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큰 거 생각 안 하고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짜리라도 방향 괜찮은 거 있으면 그냥 주는 대로 타다가 한 열두 시 정도에 오늘 퇴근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원 곡반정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이 분입니다. 곡반정동에서 수지 풍덕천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잡았고요. 제가 그 수지, 죽전, 뭐 성보 <laughs> 그쪽 라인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출발지가 근처라서 일단 잡았어요. 오늘 월요일이니까 그냥 안 가리고 타볼게요. 여기 착지는 그 수지구청역 앞쪽에 먹자 부근이거든요. 가서 수지구청 먹자나 이 시간이면 그 수지 외식타운 쪽에서도 콜 좀 나와요. 수지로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시간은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현재 시간 아홉 시 일 분입니다. 풍덕천 먹자로 내려가다가 역북동 가는 거 올라왔는데 솔직히 금액은 <laughs> 마음에 안 들거든요. 근데 여기가 제가 이 동네에서 뭐 제대로 된 콜을 잡아본 기억이 없어요. 일단 그냥 갈게요. 금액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여기 역북동 명지대 먹자 바로 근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시간은 거의 삼십 분 걸리겠네요. 역북동으로 넘어갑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십이 분입니다. 명지대 앞 먹자에서 동탄 영천동 여기 포레너스가 십일자 상가 바로 앞에거든요. 일단 나갈게요. 금액 이만 삼천 원이고요. 십오 분 정도만 가요. 그리고 여기 역북동이 콜이 마땅한 게 없네요. 다 여기 이상한 데 가는 것만 뜨네요. 일단 영천동 넘어가겠습니다.
현재 시간 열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영천동 십일자 상가에서 성남 태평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중간에 경유지 하나 있는데 영천동 바로 옆에 아파트 한 군데 들렸다 가는 거거든요. 금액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. 경유했다 가면은 한 삼십오 분 걸릴 것 같네요. 그 착지가 모란역하고 좀 가깝긴 해요. 도착하면 모란역으로 나와서 이제 퇴근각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성남 태평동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태평역이고요. 지금 고민입니다. 여기서 존버를 해야 되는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야탑이나 수내나 한 군데 내려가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요새 보면은 정자도 콜이 일찍 끊기고 수내 쪽이 보통 기사님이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수내 쪽에서는 콜이 좀 안 빠져가지고 떠 있는 경우를 좀 봤거든요. 전 여기서 전철 타고 수내로 내려가서 수내에서 퇴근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수내로 내려갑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콜 하나 잡고 수내로 내려가다가 저 서현에서 문 닫기, 문 닫히기 전에 뛰어내렸어요. 아, 여기 서현 환승주차장에서 동탄 영천동 가는 거 잡았고요. 착지가 십일자 상가 바로 뒤에 아파트예요. 도착해서 콜 없으면 집으로 그냥 퇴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. 시간도 딱 삼십 분 걸리네요. 영천동으로 내려갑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육 분입니다. 영천동 도착했고요. 바로 밑에가 십일자 상가예요. 저 밑에 기사님들 다 모여있는데 여기가 십일자 상가고, 저녁에 십일자 상가 내려가서 잠깐만 콜 보다가 동탄 시내 가는 거 있으면 타고 없으면 그냥 자전거 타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오늘 말일이었잖아요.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면 간단히 오늘은 이번 달 마무리하면서 소주 한잔 하고, 내일은 뭐 아침 일찍 안 나가고 그냥 점심때 다 돼서 나가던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홉 시 한 삼십 분 정도에 첫 콜 타고 나왔고요. 탁송은 세 콜 탔습니다. 세 콜 타고 대리를 그냥 주는 대로 삥콜로 해서 대리만 <laughs> 일곱 콜 탔네요. 그래서 오늘 총 운행 거리가 이백오십 킬로미터고요. 통행료는 한 건 이천오백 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총 매출 삼십일만 구천 원이고요. 마감은 한 열두 시 반 정도에 저희 집 근처 떨어져 가지고 마무리하고 들어갔습니다. 이번 달 마감도 같이 할게요. 이번 달은 일한 날은 총 이십이 일이고요. 한 이십사 일 정도는 일하지 않을까 했는데 뭐 중간에 일이 있어서 좀 볼일 좀 보고 하느라고 이십이 일밖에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달에 매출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보니까 이번 달에는 고매출한 날이 없어요. 사십만 원 넘긴 날이 없어서 뭐 삼십오만 원 정도 한 날은 한 사 일 정도 되거든요. 삼십사만 원, 뭐 삼십오만 원, 삼십삼만 오천 원, 삼십오만 육천 원, 삼십육만 육천 원, 삼십오만 원, 삼십삼만 원 이런 식으로 삼십만 원 중반 한 날은, 중반 매출한 날은 꽤 되는데 사십만 원 넘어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 매출이 하루도 없었어요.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사월 달부터는 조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달 총 매출은 육백이십사만 사천 원 했네요. 그리고 저는 그 매출에 손님한테 받는 팁이나 뭐 중간에 경유해서 오천 원, 만 원씩 추가되는 요금 이런 건 있잖아요. 계산 안 하거든요. 근데 한 달 끝나고 계산해보면 이제 경유비하고 팁 받는 돈이 저 한 달 다니다 보면은 뭐 버스비, 통행료, 저는 솔직히 장거리를 잘 안 가기 때문에 통행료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. 그 뭐 통행료, 그리고 다니다 보면은 공유 자전거나 택시 같은 거 한 번씩 탈 때 있잖아요. 그 돈 정도는 어느 정도 비슷한 것 같아요. 매, 매달 보면 비슷해요. 그래서 교통비는 팁 받은 거하고 경유비로 빼면 육백이십만 원이면은 대충 수수료가 백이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은 한 오백 정도에 뭐 프로그램 사용료하고 보험료 빼고 이래저래 하면 한 사백오십 전후? 그 정도 남은 것 같네요. 그래도 한 칠백 정도 찍어서 한 오백 이상은 벌어야 되는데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. 근데 뭐 일이 제가 뭐 억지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그냥 무리 안 하고 저는 하루에 한 삼십만 원 정도 매출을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뭐 어떤 날은 십만 원, 어떤 날은 뭐 사십만 원, 사십오만 원 이렇게 기복 있게 일하는 것보다는 뭐 차라리 한 이십오만 원 하고 뭐 그 다음날 한 삼십오만 원 이렇게 변동폭이 한 오만 원 정도는 상관없는데 막 무리하게 해서 막 사십오만 원, 오십만 원 찍고 그 다음날 힘들어가지고 오후에 늦게 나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오전에 점심시간 전에 출근해서 한 열두 시, 한 시, 늦으면 두 시 정도까지 일하고 뭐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 게 저는 체력적으로도 힘들지도 않고 그렇게 들어가면 그 다음날 오전에 나오는데 무리가 없더라고요. 뭐 다 일하는 방식은 다 각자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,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한 달에 한 이십이 일에서 많이 하면 이십사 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칠백만 원 정도 찍는 거로 생각을 하는데 이번 달은 조금 부족했습니다. 다음 달은 좀 더